안녕하세요. 존리의 부자학교 존리 대표입니다. 많은 분들이 얘기하죠. 요새 주가 지수 5천이 될 거냐 말 거냐. 물론 주가 지수가 5천이 된다는 거는 되게 좋죠. 우리나라 기업의 시가총액이 늘어난다는 거는 단순히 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기업들의 자금 조달 비용이 줄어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보통 영어로 마켓 캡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의 주가가 올라간다는 거는 많은 사람들의 그 수익이 나니까 일단 기분이 좋지만요. 5천이 되느냐 마느냐에 거기에 매몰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5천이 된 다음에 다시 또 4천이 된다든가 3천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주가 지수의 중요성보다는 정말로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가 장기적인 플랜이 필요합니다. 장기적으로 우리 주가가 5천에서 만이 되고 2만이 되고 미국과 같이 되는 거죠. 미국도 1980년서부터 지금 45년 동안 계속적인 주가의 상승을 가져왔습니다. 한국도 그렇게 돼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일단 5천 가는 것도 중요한데 그걸로 머물면 안 된다. 앞으로 만이 되고 2만이 되는 중요한 그 마스터 플랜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주식 투자의 중요성을 알아야 되고요. 또 하나는 그걸로 끝나면 안 되는 거죠. 사람들이 더 이상 사교육비나 잘못된 소비를 그만하시고, 그다음에 모든 사람이 주식 투자에 관심을 가져야 되고 자신의 퇴직연금이 어떻게 되는가, 그런 면에서도 여러분들 각 가정, 그다음에 우리 자녀, 손자들 부자를 만드는 게 무엇일까, 그렇게 해서 정부와 그다음에 이런 민간 기업, 그다음에 개인들의 그런 노력이 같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의 앞으로 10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게 단순히 5천에 끝나면 안 된다. 10년, 20년에 아니면 50년 꾸준하게 주식시장이 활성화되는 거를 우리 모두가 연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